오늘 우리는 세계 각국의 전설 속 몬스터들을 찾아 떠나는 특별한 여행을 시작합니다. 세계 인구가 가장 많은 상위 10개국을 방문해 각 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몬스터를 탐험할 예정입니다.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각 문화가 전해주는 독특한 이야기와 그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탐구할 것입니다. 인도의 라크샤사에서 시작해 중국의 주바이지, 미국의 빅풋 등 다양한 몬스터들을 만나며 이들이 어떻게 그 나라의 문화와 역사에 영향을 미쳤는지 살펴볼 것입니다. 여러분, 전 세계 몬스터들과의 이 신비로운 모험에 함께 하실 준비가 되셨나요? 첫 번째는 2024년 인구수 세계 1위인 약 14억 4천만 명의 인도에서 전해지는 라크샤사입니다. 이 무시무시한 식인 거인은 인간을 먹는 것으로 악명이 높으며 고대 인도 문화의 깊숙한 곳에서 그 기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라크샤사는 강력한 힘과 다양한 마법 능력을 갖춘 존재로 많은 인도 서사시와 문학에서 중요한 악역으로 등장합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선과 악의 대결이라는 주제를 통해 인도 문화의 복잡한 면모를 탐구하며 신화와 전설 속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두 번째는 인구수 약 14억 2천만 명의 중국에서 전해지는 주바이지입니다. 이 신화 속 존재는 인간과 돼지의 특징을 결합한 혼종으로 게으르면서도 탐욕스러운 성격과 함께 탁월한 전투 능력을 지녔습니다. 주바이지의 이러한 모순된 특성은 중국 문화 내에서 인간성의 다양한 측면을 대변하며 그를 단순한 전설 속 몬스터 이상의 의미를 가진 신화적 인물로 만듭니다. 이 복잡한 캐릭터는 중국의 신화와 전설을 탐구하는 몬스터 전문가들에게 매우 흥미로운 연구 주제를 제공합니다. 주바이지의 이야기는 중국 문화의 깊은 이해를 돕는 중요한 열쇠로 여겨집니다. 세 번째는 인구수 약 3억 4천만 명의 미국에서 전해지는 빅풋입니다. 이 거대한 유인원 형태의 생명체는 광활한 숲속에 숨어 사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짙은 갈색 털로 덮인 모습이 많은 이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빅풋에 대한 목격담은 미스터리를 더욱 깊게 하며 과학자와 몬스터 애호가 사이에서 끊임없이 이어지는 토론은 빅풋을 단순한 전설의 존재가 아닌 미국 대중문화와 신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신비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이로 인해 빅풋은 미국의 문화적 상징으로도 인식되며 신화와 현실 사이의 경계를 흐리게 합니다. 네 번째는 인구수 약 2억 8천만 명의 인도네시아에서 전해지는 간다루오입니다.
이 거대한 마법의 몬스터는 특징적인 흑색 머리카락으로 온몸이 덮여 있으며 특히 젊은 여성과 어린이를 타깃으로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간다루오의 이야기는 인도네시아 전역에 퍼져 있으며 주민들 사이에서 경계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몬스터는 인도네시아의 민속학과 전설 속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며 그 존재는 공포뿐만 아니라 문화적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간다루오의 전설은 인도네시아 문화의 풍부함과 다양성을 잘 보여주는 예로 몬스터 전문가들에게도 깊은 흥미를 제공합니다. 여섯 번째는 인구수 약 2억 2천만 명의 파키스탄에서 전해지는 예티입니다. 이 몬스터는 눈 덮인 산맥에서 목격되며 거대한 유인원과 같은 모습으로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예티의 이야기는 파키스탄의 산악지역뿐만 아니라 히말라야 전역에서 전해지며 모험가와 등반가들 사이에서 신비한 존재로 여겨집니다. 이 거대한 존재의 전설은 자연에 대한 존중과 인간의 호기심을 상징하며 탐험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예티에 관한 이야기는 파키스탄의 신화와 전설 속에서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며 지역의 자연환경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문화적 유산을 반영합니다. 여섯 번째는 인구수 약 2억 3천만 명의 나이지리아에서 전해지는 마미와타입니다. 이 물의 정령은 인간과 물고기의 특징을 결합한 아름다운 여성의 형태로 나타나며 그 모습으로 많은 이들을 매혹합니다. 마미와타의 이야기는 나이지리아뿐만 아니라 서아프리카 전역에 퍼져 있으며 물과 관련된 다양한 문화적 신념과 전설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정령은 보호와 파멸의 양면성을 지니며 물을 숭배하고 존중하는 나이지리아의 전통적 가치를 반영합니다. 마미와타에 대한 이야기는 나이지리아 문화의 풍부한 상상력을 보여주며 자연과 인간 사이의 깊은 연결고리를 상징합니다. 일곱 번째는 인구수 약 2억 2천만 명의 브라질에서 전해지는 마핑가리입니다. 이 전설적인 크립티드는 거대한 사이클롭스와 유사한 모습으로 아마존 열대우림에 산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핑가리의 이야기는 브라질의 아마존 지역에서 수세기 동안 구전되어 오며 열대우림의 신비로움과 위험을 상징합니다. 이 존재는 브라질의 민속학과 신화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며 자연과 인간 사이의 공존 및 대립을 탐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핑가리에 대한 전설은 브라질 문화의 다양성과 풍부한 상상력을 반영하는 동시에 아마존 열대우림의 보존 필요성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역할도 합니다. 여덟 번째는 인구수 약 1억 7천만 명의 방글라데시에서 전해지는 알레아 다 아노입니다. 알레아 다 아노는 방글라데시 민속 전통에서 나온 불덩이 형태의 전설적인 존재로 사람들이 보면 순식간에 사라지는 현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현상은 종종 불마귀나 도깨비 불로 불리며 주민들은 이를 경외하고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도깨비 불은 두 발로 걷는 작은 도깨비 형태로 변할 수 있으며 방글라데시 사람들은 이를 인간과 공존하는 생명체로 여깁니다. 알레아 다 아노의 이야기는 방글라데시 문화의 신비로움을 드러내며 이 도깨비가 해를 끼치지 않고 강둑에서 물고기를 잡아먹으며 평화롭게 살아간다고 전합니다. 아홉 번째는 인구수 약 1억 4천만 명의 러시아에서 전해지는 레시입니다. 이 숲의 정령은 때로는 인간에게 도움을 주는 친절한 존재로, 때로는 해를 끼치는 무시무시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레시의 이중적인 성격은 러시아의 숲과 자연에 대한 신비로움과 존중, 그리고 두려움을 동시에 나타냅니다. 이 정령에 대한 이야기들은 러시아 전역의 민속 전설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으며 숲을 보호하는 수호자이자 위협적인 존재로서의 양면성을 강조합니다. 레시의 전설은 러시아 문화와 문학에서 중요한 영감의 원천으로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 대한 탐구를 반영합니다. 열 번째는 인구수 약 1억 3천만 명의 멕시코에서 전해지는 추파카브라입니다. 추파카브라는 신비동물학에서 유명한 괴생명체로 주로 스페인어권 국가에서 목격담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름은 염소피를 빨아먹는 자를 의미하며 사실은 가축의 피를 빨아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미국과 캐나다를 비롯한 전 세계에서 목격과 공격 사례가 보고되었으며 특히 라틴 아메리카와 유럽에서 유명합니다. 1990년대에 시작되었지만 1970년대에는 푸에르토리코의 모카에서 유사한 흡혈귀 출몰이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이 존재는 라틴 아메리카의 농촌 지역에서 현상금이 걸릴 정도로 악명이 높으며 여러 국가의 민중을 공포에 빠뜨렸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오늘의 여정세계 인구 상위 10개국의 신비로운 몬스터들을 통해 우리는 지구 곳곳의 다양한 문화 속에서 탄생한 놀라운 전설들을 탐험했습니다. 각각의 이야기는 그 나라의 역사, 문화, 자연 환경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독특한 상상의 산물로 우리에게 두려움을 넘어서 호기심과 창의력을 자극하는 소중한 교훈을 전달합니다. 어떤 몬스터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았나요? 혹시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몬스터나 더 알고 싶은 전설이 있다면 꼭 댓글로 나눠주세요.